맛있다. 약간 새콤한 맛도 나네.
칠리 소스랑 굴 소스랑 케찹이랑 마늘이랑.
딴 게 좀 건강해지고 있다.
마 먹어도 저거. 내가 소금 안 뿌렸나 보다. 아무 맛 안 나지?
괜찮아, 괜찮아.
다른 거 김치 짜니까.
마마 괜찮아. 응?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고 있습니다, 아니야?
하고스 뭔가 늘었다. 이거 보니까 맛이 없을걸?
먹어봐. 엄마 소스 많이 넣었어. 어때?
응. 맛이 없어.
아, 그럼 먹지 마. 엄마 먹을게. 그럼 먹지 마. 야, <laughs> 그거 맛있어?
응.
아니, 흘린 거 그만. 아야.
<laughs>
응.
오늘은 날씨 어때?
현재 온도는 섭씨 14도이며 날씨는 부분적으로 흐린 상태입니다.
엄마도 하고 싶어 이거?
어.
하고 싶으면 줘.
뭐를?
줘봐. 시리야. 시리야. 네, 안 해?
시리야 노래 불러줘 해봐.
노래는 안 불려줘. 시리야, 오늘 날씨 어때? 됐다.
다음과
では早速。
뜨거워.
그래, 엄마 한번 먹어볼게.
아, 아!
안 뜨거, 먹어봐. 맛있어요.
엄마, 진짜.
이거 먹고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시간이 없어서 얼른 먹어.
맛있다.
햄버거가 왜 네모났지? 어머, 잠깐.
못생겼네.
야, 나 네모난 게 새로 나온 줄 알았어. 이게 뭐야?
스파이시 야쿠요케.
조금 잘라줘요.
빵.
응.
마이무라.
머리 왜 이렇게 산발이야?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미 다들 먹고 있었으면서.
잘 먹고 있었습니다.
<laughs> 맛있어.
집이요, 그래 봐. 맛있다. 맛있어.
明太マヨ入りカマボコ。
살짝 매워서 애들은 못 먹겠다. 이거 먹어봐봐. 너무 맛있다, 야.
응. 오.
그치?
응.
오늘은 좀 찍기가 힘들어가지고 대충대충 적당히 쌌습니다. 차슈를 넣은 오니기리, 니꾸당고, 치쿠아에 넣은 치즈, 이거는 김에 싼 한 팩입니다. 맛있게 먹고 오너라.
하고 싶어.
땡겨.
어디를? 이렇게.
자, 땡겨. 자, 간발해.
잡아, 엄마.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이거는 지난번에 한국에 있는 아는 동생한테 받은 카레인데요. 치즈 코코넛 카레랑 구운 마늘, 양파, 망고, 바나나 카레가 있네요. 신기하다. 이거는 망고랑 바나나가 들어갔고 이건 치즈랑 코코넛 들어갔어.
코코넛가 뭐야?
그냥 그러면은 바나나랑 치즈 어떤 게 더 좋아?
치즈.
치즈 들어간 거? 오케이. 당첨. 쌀로 만들어 더 부드러운 카레. 치즈 코코넛, 퐁드보, 치즈 파우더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치즈 코코넛 퐁드보라는 거를 먼저 넣고 10분. 맛있네. 이거 넣는 거 깜빡했다. 지금이라도 넣어야 되지. 이렇게. 이거는 아 뜨거! 가람 마사라입니다. 대박. 와, 너무 맛있다.
어이. 조금만 더 기다려.
아, 하나죠.
뻗쳐.
아니야, 아빠가 떨어졌잖아.
몸으로 감아. 계속 밀어. 좀 앞으로 안 넘어져.
맛있어? 다행이다.
이랑 죽겠대.
음,
응.
맛있다. 매콤하니 맛있네.
응.
이게 뭐야? 미도리 색깔.
맛있어. 먹어봐봐.
어떤 맛이야?
오크라.
죽어.
응. 먹어보면 알 거야. 응.
이거랑 이거랑
응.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맛있을 것 같아. 응.
음.
<laughs> 엄마 카메라 여기 있는 거 있지, 2, 3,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있어.
응.
여기.
그래? 아, 그거 카메라가?
응. 이렇게 맛을 때,
왜?
맛있어.
응, 맛있다.
나비랑 이거 집에 안, 응,
씹으면 더 맛있어.
응, 응, 응,
그지, 그지? 거봐. 시금치였어.
에,
맛있지, 시금치?
응, 맛있어.
응.
더 줄까?
아니,
<laughs> 물 먹는, 갑자기 물 먹어.
조금 매워서.
아,
아, 카레가?
응, 응, 맛있어.
매워도 맛있지?
조그만 애기들이 너무 못 닦은데. <laughs> 뭐라?
많이 컸네?
고구마들. 지난번에는 여기까지였었는데 昔の時はここ、もっと昔の時はここ、もっと昔の時はここ、もっと昔の。